저는 안 만나는 게 아니라 못 만나는 거예요. <laughs> 트수가 있잖아. 그럼요. 저한텐 트수가 있거든요. 난 트수들하고 구독자분들만 있으면 돼. 안 만나는 거라고요? 아니에요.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죠? 이상형. 저는 일단 머리 길고 좀 얄쌍하신 분이 좋아요. 그니까 딱 봤을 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예쁜 얼굴이 아니어도 돼. 혹시 캐리하는 팀 Z? 바로 결혼 저거 하죠. 바로 혼인신고 때려버리죠. 그 페이커 형님 그 이상형이 자기보다 롤 잘하는 여자라면서요. 나보다 발로란트 잘하는 여자. <laughs> 나보다 발로란트 잘해서 나 버스 태워줄 수 있는 여자. 가볼까요?
A 中ない。
一つ。
一つ。
네 잘못이야.
メタルワン。
아! 쇼부 실패.
まだメタル。
어? 소바형?
스파이크 설치.
저거 잡아줘. 레이나 잡아줘. 레이나 죽여줘. 나이스! 2대2야. 할만해. 이미 이겼다고 생각해 나는.
フィードバック。
믿어 의심치 않아.
フィードバック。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안돼! 안돼! 내가 미드 둘 잡았으면 무조건 이겼는데.
いや、ごめん。
아씨.
ごめん。
어?
ネスト、ネストじゃない。メタル、メタル。
B 中ワンと、
바이퍼야 진짜 미안하다.
今メタル下がってる。
일부러 건 거 아니었어. 진짜 미안해. 바이퍼상 ごめんなさい. 사과는 빠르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 화를 안 내요. 사준다고? 진짜?
좀 버려줘. 돈이 필요해. 고마워.
감사합니다. 이번 라운드 승리로 제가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돼! 안돼! 이번 라운드 2코스를 해본다. 잠깐 쉬었더니 또 폼이 떨어졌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my god.
그 설치. 무결점 플레이.
여길 끝까지 보고 있는 건 좀 치사하지 않니? 자신감을 바닥을 쳐줄 필요가 있어. 저 레이나 지금 병 느끼게 해줘야 돼. 겁도 없이 자꾸 나온단 말이지. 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Hello there.
ウィンドウと入り口。
우와! 이번에 오퍼를 들고 있어?
스파이크 설치.
나이스! 에임 너무 깔끔했는데? 야, 페이드 잘한다잉.
8대 4라도 가자. 물론 3대 9가도 이길 자신 있어. 3대 9가도 이길 자신 있고 4대 8 가면 더 이길 자신 있어. 근데 2대 10은 이길 자신 없긴 해. 2대 10은 가지 말자.
2人。もう一人、もう一人来る。もう一人。
콩님 hi요. Nice!
そう、DD のナイス。
Nice!
ナイス。
훌륭해요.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헤이드님. 제트 남자네. 제트 완전 뜨거운데? 아, 취약 에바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너 일로와.
나이스.
이 똥꼬 자식이.
나이스.
아!
Last player standing.
잡았지. 우와!
챔바에 챔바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 いける B いける B いける。
B 있다.
Nice. Good. 와, 총 다 빼고 궁까지 뺐어. 너무 이득. 레이나님 자신감 너무 넘쳐.
柱裏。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出た、柱裏。
ジェットもいる、ジェットもいる。
エルボーない、エルボーない。
エルボー、裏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うま、ナイス。
안 되거든요. 접니다. 아, 요즘 폼 물 올랐거든요. 저.
バック。これ多い。これ絶対多い。
C はいる、C はいる。
억까 지린다 진짜. 폼 미쳤다고 하자마자 바로 죽어버리는 모습. 어? 뭐야, 버그인데? 나 바이퍼 뱀이빨 밟았는데 왜 저 아이콘엔 제트칼이 떠있냐? 제트가 더 무서워.
CT 押さえてる。
깜짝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바로 뒤치기, 바로 one tap 내버리는 모습. <laughs> 10대의 반속이었다고.
시야 차단. 독극물 제거 완료.
バック多いと思う。ナイス。
<laughs> 매치 포인트!
매치 포인트.
아, 요즘 폼 좋다니까.
반드시 이겨야 한다고.
다 잡아주잖아.
아이.
공포를 맞이해라.
もう一人ネスト。
원탭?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シート。
이씨!
ナイス、GG。
ナイス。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キャリー。
공격팀 승리.
재밌는데? 다음에 또 같이 하자고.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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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carry 해버렸어. 응, 근데 MVP 체임버야? 오케이, 승급. <laughs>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돼! 우리 소바 죽어요! 야 이씨. 야 이 매정한 녀석아.
ナイストライ。
뭐야? 체임버 닉네임 아린이는 짝사랑 중. 아린이가 누군데? 너가 아린이야? 아린아, 너 누구를 짝사랑하고 있니? 아시아 서버에서 저렇게 한글로 닉네임을 당당하게 공개하고 게임하는 저 친구 멋있다. 진정으로 너는 한글을 사랑하는구나.